계속해서 땅끝까지 전해지고 보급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요, 오십사 쪽에 있습니다. 신약 오십사 쪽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고요. 사십오 절 마지막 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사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그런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지역에서 전도하고 계셨던 배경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전도하고 계실 때 한 사람이 예수께, 예수님께 나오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는 안 될 사람이었습니다. 도저히 예수님께는 감히 나올 수가 없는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감히 용기를 무릅쓰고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 사십 절에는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라고 그렇게 한 줄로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이것은 당시 유대 상황을 우리가 유대 배경을 살펴본다면 간단히 기록할 수 없는 문장입니다. 레위기, 구약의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보면 나병 환자는 혼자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 밖에서 일반 사람들과는 격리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사람들이 가까이 올 때는 머리를 풀고 입입술을 가리면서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사람들의 접근을 막아야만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나병 환자는 살아있지만 실상은 죽은 사람처럼 취급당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사역했을 당시에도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비롯하여서 성벽에 둘러싸인 도시들을 감히 드나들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나병은요, 정말 나병이라는 그 병은 하나님이 그를, 그 사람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저주하시기 위해서 내리신 질병이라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믿었기 때문에 그 나병에 걸린 환자들은 사람들하고 접촉할 수도 없었고요. 또 사람들에게 가까이 갈 수도 없었고요. 사람들이 가까이 올 때마다 저는 부정합니다. 저는 잘못된 사람입니다. 부정한 사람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이었고요. 유대 사회의 법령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영화, 오래된 영화입니다. 벤허 여러분들 보셔서 아실 겁니다. 벤허라는 영화들 저도 몇 번 봤는데, 노예로 끌려갔던 한 젊은이가 사 년 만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사랑하는 어머니와 여동생이 나병으로 마을에서 쫓겨나 외딴 동굴에서 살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왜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병 환자는 사람들이 없는 곳에 살아야 됐기 때문에 그래요. 젊은이는 어머니와 여동생을 예수님께 데리고 가기만 하면 나으리라는 믿음을 품고 오로지 예수님만을 찾아서 나섭니다. 마침내 그가 어머니와 여동생을 데리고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은 지극히 싸늘했다라는 것이죠. 나병 환자가 마을에 들어 나타나자 돌을 던지면서 마을에서 쫓아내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 가족들은 그 어머니와 누이와 여동생을 데리고 그 아들은 계속해서 끝까지 머리에, 머리에 돌을 맞아가면서도 피를 흘려가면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마을에 들어갔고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돌이 던진, 돌을 던지는 것, 그것을 의식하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 달려갔다라는 것이에요. 이 장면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에 남아 여운을 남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이와 비슷한 장면이 등장하죠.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 격리된 채 살아가야 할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감히 나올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아니, 나와서는 안 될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는 사람의 따가운 시선과 돌에 맞을 각오를 하고 나왔을 겁니다. 나는 예수님께 나오면서 나는 죽으면 죽지라는 그 각오를 가지고 나왔을 것이에요. 정말 그 당시에 정말 말씀, 그 당시에 사회 풍습을 말씀드렸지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말 그가 예수님께 나오는 데까지는 많은 용기가 필요했을 것이에요. 죽을 각오를 하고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나왔을 것이죠. 아니, 실제로 돌에 맞으면서 그 사람들이 그 부정한 그 환자를 보면서, 나병 환자를 보면서 돌에 던, 던지면서 모욕감을, 모욕감을 느끼면서 나왔을 것이에요.
많은 돌에 맞아 피투성이가 되었음에도 그는 죽을 힘을 다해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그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에 대해 한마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암시하는 한마디 단어를 찾는다고 하면 한 문장이 눈에 띄는 것이에요. 사십 절 하반절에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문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메시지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도 말하던 예수님께 돌을 맞으면서도 죽을 각오를 하면서도 나왔다면, 목숨을 내놓고 나왔다면, 예수님 제발 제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 좀 살려주시옵소서, 이 제 병에서 나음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구해야, 간절히 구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 나와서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에요. 원하시면이라는 말에는 나병 환자의 확신이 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앓고 있던 나병도 치유하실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왔을 것이에요. 자신의 병을 치유하실 수 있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나병 환자는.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예수님이 원하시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는 왜 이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아까도 언급했지만 유대사회에서 나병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음으로 생긴 병이라고 인식했던 배경 때문이었어요. 이렇게 병을 앓고 있는 자신을 예수님이 받아주실지 아니면 거절하실지 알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행여 예수님이 자신을 거절하시고 내치신다 하지라도 할 말이 없었을 것이에요. 그는 예수님의 대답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율법을 무시하고 예수님께 나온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에요. 그렇지 않고서는 죽을 각오를 하고 그런 확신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돌에 맞을 각오를 하고 죽을 각오를 하고 그 예수님께 힘들게 힘들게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자신의 병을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었던 사람이었어요. 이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힌트가 있는데 사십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었다라는 구절이에요. 예수님께 나와서 무릎을 꿇었다. 그 말은 뭐냐? 성경에서 누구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는 말은 경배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숭배한다, 그 사람을 존중한다, 그 사람을 존경한다, 그 사람을 경외한다라는 말이 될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예배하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은 뭐냐? 예수님을 누구의, 누구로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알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이 사실을 놓고 볼 때에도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였어요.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 사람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가장 먼저 자기 발로 예수님께 찾아 나온 병자였다라는 것이죠. 아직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인지도 알지 못했을 그때에 그는 그 예수님을 믿고 나왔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그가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까? 그는 사람들과 격리된 채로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살았, 살았다라는 사실이죠. 그가 가지고 있었던 곳, 있는 것 중에는 멀쩡한 것이라고 하는 아, 아마도 두 귀밖에 없었을 것이에요. 들을 수 있는 귀. 이러한 그가 갈릴리 바람을 타고 들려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이에요. 귀신을 쫓아낸 사건, 시몬의 장모를, 베드로의 장모를 비롯한 많은 병자들을 치유해 주셨던 사건 등을 통해서 그분의 능력과 기적에 대해서 듣지 않았겠습니까? 비록 사람들과는 소통할 수밖에, 소통하지 못할 수밖에 없었고 사람들이 없는 곳에 떨어져 격리된 채로 외롭게 지낼 수밖에 없었지만 그분이 하신 일들을 어떤 통로를 통해서든 들었을 것이에요. 그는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자신의 병도 고쳐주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졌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소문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엄청난 각오를 하고 목숨까지 내어놓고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믿는 것과 그분께 나오는 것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소문을 듣고 믿을 수는 있었어요. 그러나 그분께 나오는 것은 상당한 모험이라는 것이죠. 더욱이 그 당시 나병 환자가 사람들 앞에 나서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율법을 어기고 나왔다라는 또 다른 차원에 속한 일이에요. 사람은요, 희망을 먹고 삽니다. 인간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 희망을 통해 미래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희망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희망이 있는 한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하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 우리가 직장이 있다면 정말 좀 더 나은 경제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희생하고 내가 좀 더 더 어려움을 겪으면 나중에는 나을 수 있을 거라는, 좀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신앙인의 희망은 뭡니까? 우리가 정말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주님께 나아갔을 때, 이 땅에서도 주님과 친밀함을 누리지만 이제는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천국에 나아갔을 때 그 주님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칭찬을 들을 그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땅에서도 신앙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사는 걸 아니겠습니까?
그 실낱 같은 희망, 나병 환자는 희망을 찾았다라는 것이에요. 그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실낱 같은 희망이 예수님이라면 자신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것이라는 작은 소망이 나병 환자로 하여금 어려움을 뚫고 어려운 난관을 뚫고 예수님께로 나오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하실 것인가에 대한 문제라는 것이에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당당합니다. 나는 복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당연히 하나님께 축복을 구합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필요로 하며 그 사랑을 누려야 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시면, 예수님이 원하시면 저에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나간다는 것이죠. 누가 이들로 하여금 마음을 쪼그라들게 위축되게 만들었습니까? 왜 그들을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처럼 당당하게 구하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 구할 때도 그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고 있는 것이냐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의 자리로 향하는 길을 차단해버린 얌멸찬 관습법과 부정한 사람이라고 낙인 찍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서는 것조차 금지시켰던 종교 지도자들, 교만했던 종교 지도자들, 이런 횡포에 희생당해 한없이 작아진 이 사람을 주님이 만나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간구하면서 기대와 두려움이 교차되는 그 순간 갑자기 그의 몸속에서 뜨거운 기운이 느껴지게 됩니다. 자기 몸에 예수님의 손길이 닿은 것이에요. 그의 온몸이 초고압 전기에 감전된 것 같이 전율이 흐르게 되는 것이에요. 소름이 돋게 되는 것이에요. 사람의 체온을 느껴본 지가 얼마 많은지 모르는 것 같아요. 정말 나병을 앓기 시작한 후로부터는 사람의 손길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사람의 구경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의 온기가 그렇게 따뜻한지 처음 알게 된 순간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온기를 느끼고 있을 때 한 음성이 들려오게 되는 것이에요. 원하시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이 이렇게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며 고쳐주셨, 고쳐주셨습니다. 어떻게 이 나병 환자에게, 이 부정한 이 환자에게, 부정한 사람에게 감히 예수님이 과감하게 손을 대시면서 고쳐주실 수 있었겠습니까? 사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자신도 모르게 그에게 손을 대면서 고쳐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병 환자는 거절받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지만, 손을 대는 것은 금기시된 상황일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이 그 환자를 볼 때에, 그 사람을 볼 때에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고쳐주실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예요. 헬라어로. 이 과거분사형인 σπλαγχνιδεῖς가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 쓰였다라는 것이에요. 이 단어의 의미는 같은 심장을 나눠 가진 형제들이 느낄 수 있는 아파하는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보는 순간 그 사람의 아픔을 같이 느끼셨고 손을 대시면서도 아파하셨고 계속해서 마음 아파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자녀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서 차라리 내가 대신 아팠으면 하는 마음과 동일한 부모의 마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보시면서 긍휼의 마음이 솟구쳐 올라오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보시면서 지금까지 그가 어떤 고통을 당했는지, 예수님께 나오기까지 그가 겪었을 고통, 죽음까지도 각오하고 예수님께 나온 모습을 알고 계셨을 것이에요. 이러한 간절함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을 것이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를 불쌍히 여기도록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요, 유대인의 정결법을 일부러 어길 생각도 없으셨지만 나병 환자를 향한 연민과 긍휼함이 큰 나머지 그 법을 어기고 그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긍휼함과 연민이 한 번도 정상적인 사람과는 접촉해 본 적이 없는, 만나본 적이 없는 그 사람에게 손을 대시고 치료해 주심으로 예수님은 그 육체적인 아픔과 상처를 치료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로 받았던 마음의 상처, 외로움과 절망, 그 질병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깊은 좌절이 있었겠습니까? 깊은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깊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어주시면서 그 나병만을 고쳐주셨던 것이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몇십 년 동안에 응어리졌던 그 마음의 상처까지도 치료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감히 치유받을 수 없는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질병을 치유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상처와 멸시와 수치감들을 모두 치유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예수님이 그 환자를 긍휼히 여기셨고 사랑하셨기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향해서도 이러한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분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었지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사랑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십 절에서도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도 이렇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게 되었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받을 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그분의 긍휼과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지난 주간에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는 삶에 대해서 나누면서 건강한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라고 그랬습니까? 서로에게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용서받은 자녀라는 것을 깊이 고백하고 깨닫고 정말 그 죄, 서로에게 그 죄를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정말 서로를 보듬어 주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자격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나병 환자도, 나병 환자들보다도 더 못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자, 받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분의 긍휼과 그 사랑이 있어서 우리들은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치유받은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은 사십사 절에서 율법에 따라 제사장에게 그 나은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대로 예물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사람들에게 자신이 고쳐주신 일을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 나병 환자는 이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자신을 고쳐주셨다라고 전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적한 곳으로 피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그곳까지도 무리들이 몰려오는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정말 큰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면 이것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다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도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그분에 대해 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실제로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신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 자신이 고민하고 있는 상처, 자신을 붙잡고 있는 그런 어려움으로부터 해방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인물들은 하나같이 주님을 경험하였고 그분을 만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 대해 전했던 사람이었어요. 자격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내시고 자녀 삼아 주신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 많이 붙잡고 살아가십니까? 때때로 우리가 그럴 때도 있지만 우리가 대부분의 일주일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렇게 기뻐하실까? 정말 나의 이 모습을 기뻐하실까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 때로는 좌절이 되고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는 그런 모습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사랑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도 모르고 있을 그때, 아직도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모른 채 정말 세상의 삶이 다인 것처럼, 그것이 정상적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자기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넘어지셨습니까? 낙심하셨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다고 절망하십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당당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무너졌습니다. 또다시 세상 가운데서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저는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저는 정말 세상에 먹고 살 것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고 정말 거기에 빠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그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제가 나갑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께, 예수님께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나병 환자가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죽을 각오를 하면서 돌에 맞아가면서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아가면서 자신의 질병을 부여잡고 예수님께 죽을 각오를 하고 나왔을 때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라고 고백하며 그분의 치유를 기다렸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은 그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손을 대어 고쳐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뭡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하여, 그 나병 환자를 향하여서 사랑이 없었다면, 사랑이 없었다면 그를 고쳐줄 수 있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그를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다면 그를 고쳐주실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랑과 긍휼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나병 환자를 예수님은 고쳐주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아픔과 상처, 고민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한 삶의 자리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문제 속에 들어오셔서 만지시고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주님께 저와 여러분들이 나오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가운데서 상처받으셨습니까? 정말 어려움 가운데서 낙심당하셨습니까? 힘든 일을 겪어가시면서 나는 왜 이럴까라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들의 힘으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그, 그 주님께 나갈 수 있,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 나갈 때 우리들의 상처, 우리들의 아픔, 우리들의 질병, 우리들의 모든 어려움들을 치유하시고 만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매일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좌절만 하지 마시고 삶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좌절만 하지 마시고 정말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나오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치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찬양 드리기 원합니다. 아까 드렸던 찬양이죠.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그 주님이